장례식장에서 음식 먹다가 체하면 그 사람 죽는다던데 왜 그런 거예요? 그건 그냥 가설일 수 있어요. <laughs> 급체해서 죽을 수는 있잖아요. 급체해서 죽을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. 우리가 집에 이제 병환 중에 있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 조상님을 불러드리는 거잖아요. 그 조상님들이 아픈 자손 데리고 가버리면 죽는 거잖아요. 그랬다 조상문 열리면 진짜 죽어요. 그러든가 아니면 또 집에 환자가 있으면 결혼식도 안 해요. 오히려 반대로 친다고. 그래가지고 결혼식도 안 하고 그렇습니다.
그게 다 옛날에서 내려오던 그게.
근데 그거는 진짜 사실이에요. 진짜 그렇게 돼요.